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42쪽 수동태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유닛 1 수동태의 의미와 형태. 수동태란 무엇입니까? 수동태의 기본 개념은 수동태는 모양이 비동사, 과거분사, PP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고 생략될 수 있는 by 행위자의 형태로 주어가 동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동작에 영향을 받거나 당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능동태의 문장입니다. 우리가 이걸 영어로 active라고 합니다. Many students visit the art museum입니다. 주어가 행동합니다. 그런데 수동태로 바뀌게 되면 The art museum is visited by many students로 모양이 변하게 되지요. 자, 그러면 모양을 변형시키는 방법은 먼저 문장에 동사를 확인하시고요. 앞에 있는 것이 당연히 주어, 그리고 뒤에 일반 동사 뒤에 나오는 명사, museum 박물관이 목적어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목적어가 행위의 대상이 주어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the art museum, 원래 있던 동사의 모양은 be pp, 과거 분사의 모양으로 변형시킵니다. 이때의 비동사는 원래 동사가 가지고 있던, 중요합니다. 원래 동사가 가지고 있던 시제, visit가 현재였기 때문에 비동사 현재형 MR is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앞에 주어와 맞는 것으로 is로 선택하였습니다. 주어는 by 누구누구에 의해가 됩니다. 명사는 그대로 내리시면 되고요. he나 she 같은 경우에는 목적격, her, him, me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번엔 be, 행위자의 생략이 되겠습니다. 행위자가 일반인이거나 불분명할 때 또는 중요하지 않을 때 by 행위자를 생략하게 됩니다. 보겠습니다. Many people were killed in the war. 이때의 행위자는 불분명함으로 생략해도 됩니다. That old house was built several decades ago. 역시 행위자 불분명하겠지요. 생략. Jack and I were invited to Sandra's house. 네, 역시 불분명함으로 생략해도 됩니다. 아래의 문제를 풀어주세요. 43페이지 C 수동태의 여러 형태입니다. 1번 수동태의 부정문인 경우 기본 동사가 be pp이므로 비동사 뒤에 Not을 추가하면 됩니다. 따라서 The book was not written by Mary Johnson이 되겠습니다. 해석을 적어주세요. 두 번째 의문문. 비동사 pp 형태이므로 물어볼 때는 비동사만 앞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Were the dogs fed by your parents? 해석 적어주세요. 3번 미래 시제일 경우 will be pp, will 조동사이므로 뒤에 나오는 동사 be의 모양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Music will be taught by Mr. Cook. 해석 적어주세요. 진행 시제입니다. 원래 진행 시제는 비동사 플러스 ing의 형태이므로 수동태와 함께 더하게 되면 진행, 수동태, be, being, pp 형태가 됩니다. 따라서 The wall was still being painted on that day가 됩니다. 해석을 적어주세요. 자, 이번엔 다섯 번째 완료 시제입니다. 우리가 배웠던 완료 시제 have, has, pp, 그 다음 수동태 be, pp 더해보겠습니다. Have been pp가 됩니다. 따라서 The concert has been delayed due to the heavy snow가 됩니다. 해석을 적어주세요. 마지막 여섯 번째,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입니다. Will be pp 형태와 마찬가지로 조동사 뒤에 be pp를 더하면 되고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므로 뒤에 있는 be의 모양은 절대 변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This package should be delivered by tomorrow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be being pp, had, have, has, had been pp일 경우 가운데 있는 being과 be는 모양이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됩니다. 네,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 각각의 예문을 만들어 주십시오. 퀴즈입니다. 하나의 흥미로운 소설은 읽혀지고 있는 중이다.
두 번째, 하나의 흥미로운 소설은 읽혀질 것이다. 세 번째, 하나의 흥미로운 소설은 읽혀져 오고 있다. 네 번째, 하나의 흥미로운 소설은 읽혀져야만 한다. 이와 같이 네 가지 퀴즈를 풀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